자연 지킴이 아담. 하나님께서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셨어요. 하늘 높이 자라나는 나무도 만드시고 땅 위를 뛰어노는 동물들도 모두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그 중에서 하나님이 가장 정성스럽게 만드신 건 바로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이 만드신 사람은 하나님을 닮았어요. 하나님께서 맨 처음 만드신 사람의 이름은 아담이에요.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말씀하셨어요. 바다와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의 짐승들을 모두 다스려라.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하나님이 만드신 아름다운 세상을 맡기셨어요. 또 하나님이 만드신 것들의 이름을 짓게 하셨어요. 내 머리 위의 세상은 하늘이고 내 발 아래 세상은 땅이라고 하자. 너는 동물들 중에 코가 가장 기니까 코끼리라고 불러줄게. 오늘부터 너는 코끼리야. 그리고 목이 가장 기다란 너의 이름은 기린이야. 오, 깜짝이야. 너였어? 너도 이름을 받고 싶어서 왔구나. 널 부를 때는 나도 너처럼 입을 쩍 벌려서 사자라고 부를게. 알겠지? 아담이 하나하나 이름을 붙여주었어요. 하늘과 땅, 코끼리, 기린, 사자. 모두 자기만의 이름을 갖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아담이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다고 말씀하시며 여자 하와를 만드셨어요. 그리고 아담과 함께 이 세상을 다스리게 하셨어요. 아담과 하와, 너희 둘이 힘을 모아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려주렴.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세상을 다스렸어요. 아담과 하와가 자연을 잘 지켜준 덕분에 모두가 행복할 수 있었어요.
친구들, 하나님은 이 모든 세상을 만드셨고 또 다스리시는 분이세요. 그런 하나님이 이 소중한 자연을 하나님의 걸작품, 사람에게 하나님 대신 소중하게 돌보고 보살피라는 중요한 숙제를 주셨어요. 오늘 아담과 하와가 자연 지킴이가 되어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잘 보살피고 다스렸어요. 하나님은 이렇게 자연 지킴이들이 이 멋진 세상을 사랑하고 보살피기를 원하세요. 지금 저를 보고 있는 예아 예꼬 친구들도 하나님의 자연 지킴이로 부르셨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자연을 잘 보살피고 다스릴 수 있을까요? 일단 가장 먼저 집에서부터 자연을 지킬 수 있어요. 양치질, 세수할 때 수도꼭지를 꼭 잠가서 물을 아낄 수 있어요.
그리고 방을 나갈 때 꼭 불을 꺼서 전기를 아낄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엄마, 아빠, 선생님들이 주신 맛있는 음식을 남기지 않고 모두 깨끗하게 먹는 거예요. 우리의 작은 행동들로 하나님 만드신 아름다운 자연을 지킬 수 있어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자연을 소중히 아끼고 보살폈던 아담처럼 우리도 하나님 만드신 이 세상을 사랑하고 보호하는 자연지킴이가 되는 예아예꼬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